힘나는 수육이 좋겠습니다. 난이도가 있지만 도전해볼 가치가 있습니다. 수육은 냄새만 잡아도 성공입니다. 지금부터는 시간과의 싸움입니다. 궁금해도 절대 열면 안 됩니다. 절대. 오늘의 집밥 돼지.
보다 안전한 영화 관람을 위해 상영관의 위치 및 출구, 그리고 가장 가까운 비상구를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. 대피로는 화살표 방향이니 비상시에는 직원의
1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 올라갑니다.
야, 알밥 시켜도 되겠다.
이게 끝이라?
그렇죠.
뭐 초복도 나온다는데.
나경이 우유 샀나?
어, 샀어. 6개.
내일 나경이 우유에다가 저거 줘야겠다.
프레시 밀크. 파스텔 거.
아까 시리얼 콘프레이크에다가 저것도 좀 가야겠다.
콘프레이크.
집에.
안 해. 치리오스는 이제 버려.
나경이 좋아요. 아이, 예뻐. <laughs> 잘 자. 잘 자요. 잘 자요. 예쁜 공주랑 아들 잘 자요. 잘 자요. 잘 자요. 예쁜 공주랑 왕자 잘 자요.
엄마 사랑해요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빠 사랑해요.
아프지? <laughs> 살살, 아, 살살, 살살. 살살. 잘 자요. 잘 자요. 잘 자요. 살살, 살살, 살살. 잘 자요. 안 되겠다. 예쁘다, 예쁘다 해줘. 다 먹고 자야지, 주안. 주안 다 먹고 자야지.
귀여워요, 주한이. 야야, 야야, 야, 야야, 야야, 야. 잘해요. 우리 주한이 힘을 내요. 힘을 내요. 아직 20초밖에 안 들었어요. 힘들어요. 다시 누워, 다시 눕자 그럼. 이리 와. 주한이 왜 그렇게 인상을 써? 응? 예쁘니? 예쁘니? 예. 헤이. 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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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한이 웃음. 웃음 함박 웃음. 안 줘요. 아이고 귀여워. 아이고 귀여워라. 아이고 귀여워라.
이걸로 좀 덮어줘.
뭘 덮어요? 더워 죽겠는데.
아니, 지금 존나 추운데.
오빠는 맨몸으로 다니니까 춥지.
너 옷 입고 있잖아 지금.
벌거숭이야. 벌거숭이가 옷 좀,
아니 옷을 입고 있는데 사람들이 안 보면
옷을 방금 입었다고 그게 따시지나.
언제?
벌거숭이로 댕기다가. 그 벌거숭이로 좀 댕기지 말아봐.
귀여워. 너 왜 안 자?
주안아, 좀 자야지. 오구, 자야지. 안 잘 거야. 우리 주안이는 안 잘 거예요. 엄마 난 안 잘 거예요. 엄마 안 잘 거예요. <laughs> 웃어봐요, 주안이. <laughs> 웃어봐요, 주안이. 주안이는 안 잘 거예요. 엄마랑 놀 거예요. 자라, 주안아. 디다, 근데. 디요. 많이 디요. 발목도 아프고, 팔꿈치도 아프고, 안 아픈 데가 없어. 응? 자야지, 우리 아들이 자야지. 엄마 할 것도 많은데. 잠이 오면서, 잠이 오면서, 잠은 안 자고, 잠은 오는데, 잠은 안 자고. 응? 주한, 너무, 너무한 거 아니야? 물었다. 제발, 제발, 물어줘. 물어, 물어, 물어. 아이고. 누나랑 똑같아가지고. 아이고. 이. 쪽쪽쪽쪽. 물 것 같은데. 물었다. 안 해요. <laughs> 아유, 참. 왜 안 해요? 싫어요. 싫어요. 싫어요, 엄마.